안녕하세요, 동컴입니다. 요즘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어서 게임하기 조금 부담스러운 그런 날들이 오고 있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소개해드릴 구성은 컴퓨터 하기에 더운 여름을 나기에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 그런 구성입니다. 전성비가 좋은 4060 Ti가 들어간 시스템 한번 보시죠. 오늘 부품 소개에 앞서서 오늘 구성한 부품들은 스파이더맨 헌정 PC인데요. 곧 스파이더맨 어크로스 더 유니버스가 개봉을 하죠. 5년 전에 개봉했던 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를 제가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요. 이번 어크로스 더 유니버스도 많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마침 스파이더맨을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고객님 한 분을 우연히 만나가지고 오늘 이 구성을 추천해드렸고요. 고객님께서도 흔쾌히 수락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나가면 매우 만족하시겠죠? <laughs> 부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CPU는 라이젠의 5600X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5600X는 말이 필요 없는 정말 좋은 CPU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3년 전에 처음 출시되었을 때 1400 제품을 압도적인 성능으로 누르고요. 또 이듬해 출시된 11400 또한 이겼죠. 네, 이기고 작년에 출시된 12400까지도 동등한 성능으로 지금까지 사랑받고 있는 CPU인데요. 출시 초기에는 40만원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높은 가격이었어도 많은 분들이 찾았던 그런 CPU였어요. 지금은 20만원 미만으로 구매가 가능하니 가성비라면 말할 것도 없겠죠. 다음은 메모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메모리는 삼성전자의 DDR4 16기가 2장, 총 32기가로 구성을 했고요. 그리고 CPU 쿨러입니다. CPU 쿨러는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박스가 너무 이쁩니다. CPU 쿨러는 브라보텍의 M4 마블 스파이더맨 쿨러입니다. 사실 2, 3만원대 쿨러를 사용하면 5600X 감당해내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죠. 이 화이트 LED가 매우 인상적인 그런 CPU 쿨러입니다. 완성된 모습 보시면 엄청 좋으실 거예요. 메인보드는 MSI의 B550M 프로 다시 VDH 와이파이 제품을 가져왔습니다. 3000번대 그래픽카드를 쓰고 했었을 때는 가성비 좋던 MSI의 B550M-P Gen3 제품을 제가 사용을 했었거든요. 아무래도 오늘 사용될 그래픽카드는 4060 Ti인데 PCI 3.0에서 소폭 성능 활약 이슈도 있어서요. 이제 앞으로는 이 B550M Pro VDH 와이파이 제품이 당분간 AMD 5600 시리즈를 짝꿍으로 쓸 것 같습니다. 12만원대의 메인보드지만 넉넉한 전원부와 M.2 방열판, 그리고 램슬롯 4개, Easy Debug LED, 그리고 플래시 바이오스 버튼과 무려 와이파이, 블루투스 지원까지. 이 가격대에 이 정도 메인보드면 거의 사기급 메인보드 아닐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SSD입니다. SSD는 P31 1테라 제품을 가지고 왔고요. 이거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볼 게 있는데, 며칠 전에 제가 유튜브를 좀 구경하다가 파주컴 사장님 유튜브를 보던 중에 재밌는 댓글을 발견을 했어요. 파주컴 사장님 이제 영상을 올리신 것 중에 이 P31 제품과 CPU 쿨러 팔라딘 제품을 사용한 그런 영상이 있었는데요. PCI 4.0 SSD를 안 쓰고 구형인 3.0을 왜 사용하냐는 그런 댓글이었죠. 그리고 또 요즘 출시된 듀얼 타워 공랭 쿨러를 안 쓰고 왜 오래된 팔라딘을 사용하느냐 라고 이런 댓글 공방이 좀 이어졌습니다. 모든 고객님들께서는 그들만의 사정 그리고 예산 이런 것들이 있고요. 판매자 입장에서 무작정 과도하게 이제 고스펙을 요구하는 것도 맞진 않겠죠. 이를테면 고객님께서 100만원짜리 PC를 사러 오셨는데 거기다가 P41 너무 좋아요. 좋은 거 누가 모르냐? 꼭 <laughs> 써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어떨 거예요? 제 생각에는 P41 제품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200만원 이상 넘어가는 하이엔드급 제품들로 넘어갈 때 고려해 보시는 것이 맞지 않느냐 이런 생각입니다. P31 제품 저희 매장에서 출고된 개수만 3,000개 정도가 넘을 거예요. 근데 지금까지 불량률이 0입니다. 불량으로 들어온 게 하나도 없었어요. SSD 같은 경우. 물론 P41도 정말 업계 1위 대단한 제품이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작업이나 그 다음에 고용량의 데이터 복사 이런 용도가 아니고 게임 용도라면 그 속도를 다 활용하지 못하는 것도 있고요. 게임 용도라면 사실 이 NVMe 말고도요 2.5인치 SSD를 써도 충분히 그 속도를 뽑아냅니다. 하지만 가격 차이가 거의 없으니까 우리가 이 NVMe 3.0을 쓰고 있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SSD는 <laughs> P31 1테라 제품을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이렇다고 P41을 쓰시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돈이 여유로우시면 무조건 가셔야죠. 무조건입니다. 네. 다음은 그래픽카드입니다. 그래픽카드는 조텍의 4060 Ti 트윈 엣지 스파이더맨 어크로스 더 유니버스 번들이고요. 4060 Ti 제품 중에 가장 작은 사이즈인 225mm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 두께는 40.1mm라서요. ITX 케이스를 구성하시려는 분들께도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아요. 하지만 7리터, 8리터 이렇게 낮은 사이즈의 ITX 케이스들은 대부분 200mm 미만의 그래픽카드를 지원하거나 하기 때문에 조금 아쉽기는 하죠. one fan 제품도 몇몇 제조사에서 만들려고 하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컴팩트한 디자인과 스파이더맨 한정판 디자인이 적용된 magnetic backplate가 인상적인 제품입니다. 한번 요거는 오픈을 해서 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박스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거미줄들이 있고 케이스가 되게 인상적이네요. 박스도. 내부 구성을 보시면 이렇게 스티커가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자석으로 붙일 수 있는 backplate가 제공이 됩니다. 이제 안에 보시면 구성품으로는 스티커 세트가 있고요. 안에 스파이더맨 에코백도 들어있습니다. 기본 구성은 4060 Ti 제품과 똑같은 그냥 트윈 엣지 제품이에요. 다를 거 없는 그런 제품인데요. 이제 이 제품에 여기 보이시는 이 backplate를 붙여서 쓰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것만 판매해도 되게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러면 번들 키트의 의미가 없겠죠. 그리고 이 스티커들 같은 경우에는 팬의 앞부분에 취향껏 붙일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조텍이 저번 3000번대부터 조금씩 디자인을 잘 뽑는 것 같아요. 특히 이번 4000번대는 4080, 4090부터 4070 Ti, 4060까지도 디자인들이 참 만족스럽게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저도 하나 구매해서 좀 쓰고 싶네요. 그리고 4070 이 스파이더맨 번들을 구입하실 경우 6월 30일까지 경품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여기 보면 이렇게 경품 이벤트 페이지 있을 거예요. 네, 조텍 그래픽카드 구입하시면 그리고 2년 보증 연장 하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4060 Ti가 전성비 하나만큼은 대박인 그래픽카드죠. 잠깐 4060 Ti 전반적인 거에 얘기해보면 온도도 낮고 그리고 전기도 조금 먹고 사이즈도 작아지고 파워도 고스펙을 요구하지 않고, 근데 사실 가격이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맥스엘리트의 프리모 600W 제품입니다. 이제 요즘 자주 쓰고 있는 파워 중에 하나인데요.
가성비 좋은 제품이고 같은 600W급들에 비해서 딱히 밀리거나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는 않습니다. 불량률도 좀 낮은 편이고요. 그리고 5년 무상 AS에 시소닉을 유통하는 맥스 엘리트가 하기 때문에 AS도 되게 잘 되는 편입니다. 케이스 같은 경우 M110 마블 스파이더맨 케이스를 가져왔는데 그 제품은 조립 다 된 영상으로 만나보시죠.